안녕하세요. 맘띵 대표입니다. 오늘은 정말 코로나로 인해서 너무 생활이 많이 바뀌었어요. 우리 부모님들도 생활 패턴이 바뀌고 특히 우리 아이들 생활 패턴이 너무 많이 바뀌었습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정말 예전으로 돌아가고 싶다 그 말씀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예전으로 돌아간다라는 건 불가능한 것 같아요. 특히 아이들 수업 패턴도 그렇죠. 그래서 온라인수업이 지금 대세를 이루고 있습니다. 먼저 코로나로 인해서 온라인수업이 정말 많아졌어요. 현재 고등학생이 고1 때 이렇게 여러 가지는 많이 있는데, 어떻게 보면 코로나는 또 한편으로 이렇게 기회라고도 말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학종의 4대 요소에 보면 발전 가능성, 그 다음에 전공 적합성, 학업 역량, 인성이 있는데 이 모든 게 자기주도적 학습이 뒷받침이 돼야지 가능합니다. 그런데 온라인수업을 잘 활용해서 그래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낸다 하면 그것은 정말 매력적인 학생이에요. 제가 그 부천에 사는 한 학생을 제가 컨설팅을 했었는데 생기부를 보자 깜짝 놀랐어요. 고등학교 1학년 때 3등급이었어요. 근데 고2 때 4등급이었어요. 근데 고3 때 코로나가 터지면서 온라인수업을 했잖아요. 근데 온라인수업을 했는데 고3 때 내신 1점대 후반을 찍었어요. 보통 대부분 1학년 때 3등급이고 2학년 때 4등급이면 3학년 때 3등급 이상이나 4등급 이상으로 올라가기 힘들어. 2등급도 힘들어. 대부분 3에서 4에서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런데 이 학생이 온라인 수업에 충실해서 1점대 후반을 찍었어요. 그래서 대학교를 선정할 때 너무 좋았어요. 발전 가능성이 보이잖아. 발전 가능성이 보이기 때문에 이 학생 같은 경우는 정치외교학과를 지금 희망하고 있어서 정말 내노라 하는 정치외교학과 대학교에 지금 원서를 썼고요. 안정권도 너무나 좋은 대학교입니다. 대학교는 이런 학생을 좋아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온라인수업 같은 경우는 혼자서 자기 주도 학습을 증명하기 때문에 저는 이 온라인수업 자체는 여러분에게 기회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온라인수업을 잘하는 법이 무엇일까요? 첫 번째, 네, 뻔한 이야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말씀하시죠. 시간 잘 계획하라고요. 시간을 왜 잘 계획할 필요가 있을까요? 그 시간을 공부하고 공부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바로 습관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머님들 잘 아시다시피 초등학교, 중학교 때까지는 공부머리가 있으면 어느 정도 점수가 잘 나왔어요. 하지만 고등학교 때는 공부머리 가지고 해결되지 않습니다. 뭐가 중요하죠? 습관이 중요해요. 공부하는 습관, 그 다음 공부하는 자세, 그 다음 공부하는 정말 그 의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중학교 때 자기가 전교 1등 했다?
그 멘탈 가지고 고등학교 1학년 때 전교 1등 할 수 있을까요? 아니에요. 고2 때 멘탈 한번 깨지잖아요. 그리고 조금 소홀히 하잖아요. 그리고 자기 자신의 습관이 서서히 무너지기 시작하면 고2, 고3 때 안 봐도 비디오입니다. 뻔할 뻔짜입니다. 그래서 습관을 유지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중요하고, 습관을 유지하는 아이치고 공부 못하는 아이 보셨습니까? 절대 안 봤어요. 시간을 잘 계획하는 법은 첫 번째로 이제 지금 대부분 등교를 가지고 하겠지만 등교를 안 하고 한다 그럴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로 기상 시간과 취침 시간을 확실히 구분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왜 이 점을 말씀드리고 싶냐면, 아이가 학교 갈 때 기상 시간이 되죠. 그러면 어머님들이 깨워요. 물론 빨리 일어나 깨우죠. 그리고 나서 뭐 하죠? 아이가 밥 먹을 수 있도록 아침 식사 열심히 준비합니다. 그래서 아이 열심히 밥 먹이고 학교에 보내고 어머님 마무리하시고 좀 쉬시죠. 그런데 아이가 학교 안 가요. 아이 깨우시나요? 안 깨워요. 아이가 학교 갈 때처럼 제 시간에 밥 먹을 수 있도록 준비해 주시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부모님들께서 또 마찬가지로 아이가 온라인수업 때문에 코로나 때문에 학교에 가지 않는다 하더라도 집에 있다 하더라도 똑같이 아이가 학교 가는 시간 패턴에 맞춰줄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 미루지 말아야 돼요. 제가 그 아이들 온라인 수업을 듣는 거 옆에서 살짝 봤어요. 그래서 어떻게 듣나 봤는데 벌써 다 들었대요. 어떻게 다 들었어? 그랬더니 보통 이제 온라인 수업에 이거 시간을 쭉 이게 게이지가 가야 돼요. 게이지가 100% 가야지만 수업을 듣는 걸 이제 인정해 주는데, 문제는 그냥 그걸 틀어놓고 그냥 휴대폰 하거나 뭐 잠자거나 뭐 다른 거 하는 거야. 그거 가지고 수업 들었다고 하는 겁니다. 근데 어떤 아이는 못 들었어요. 못 들어서 수학을 그냥 몰아서 들어버려요. 또 두 번째 뭘 미루면 숙제를 미룹니다. 올 이제 4월 달인가 어떤 고3들 학교 수행평가가 있었어요. 근데 수행평가가 뭐였냐면 그 인강 수업을 들으면서 거기에 나온 숙제가 있어요. 그 숙제를 다 풀어오는 거였어요. 근데 숙제를 안 풀었는데 프린터가 이 정도가 쌓인 거예요. 근데 이것을 채우려면 인강을 들어야 되는데 그렇다고 인강을 들으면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이것을 다 마친 아이 친구가 빌려가지고 옆에서 정신없이 베끼는 거예요. 근데 그 아이가 갑자기 남자가 화를 내는 거야. 왜 화를 내냐면 이걸 왜 하는지 모르겠다고. 쓰니까 뭐 힘들겠죠. 막 미루고 미루고 하다가 결국은 포기해버렸어. 글씨는 뭐 정말 날아가 직전이었고 얘는 화가 이만큼 나고 결국 포기해버리더라고요. 근데 그 아이 같은 경우는 3학년 때 그다지 좋지가 않았었습니다. 결과가. 왜요? 학종을 지원하긴 지원했겠지만 수행평가에서 점수가 좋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럼 미루지 않는 방법, 해결 방법은 뭘까요?
정말 우리가 그 습관의 중요성, 미루는 방법을 해결하는 방법, 너무 많은 책들이 나오죠. 근데 그 책들의 공통적인 게 하나 있습니다. 일단 좋으니 5분이라도 시작해라. 근데 저는 정말 그거 추천해주고 싶어요. 미루는 습관을 한 번에 고칠 수 있을까요? 전혀 고칠 수 없습니다. 우리 어른들도, 저 같은 경우도 미루는 습관이 있지만 미루는 습관 한 번에 고친다는 건 정말 힘들어요. 예전에 제가 미루는 습관을 한번 고치려고, 한 번에 고치려고 했거든요. 근데 작심 3일도 안 하고 이틀 갔어요. 근데 이틀 때 제가 무슨 생각이 들냐면, 와, 내가 굳이 이렇게까지 내가 삶을 살아야 돼? 힘들게 구질구질하게 살아야 돼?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좀 인생 좀 편히 살지 뭐 그러면서 미루는 습관을 고치지 못했어요. 근데 5분, 조금이라도 5분, 10분, 5분에 10분 되고 10분에 15분 되면서 습관에 서서히 자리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겪어보면서 아이들에게 항상 하는 말이 그래요. 5분이라도 좋으니까 일단 5분이라도 시작해라. 그러면서 아이도 모르게 서서히 늘어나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5분, 그거 딱 5분, 하루 5분이 아니고요. 매일 5분이라도 반복적이어야 된다는 점을. 왜요? 반복이 쌓이고 쌓이고 쌓일 때 습관은 잡히고, 그리고 나서 습관이 잡힐 때 좋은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 번째 뭐가 중요할까요? 네, 맞습니다. 공부할 장소를 정하셔야 됩니다. 당연히 집에서 공부한다고 해서 어떤 아이 누워서 공부한다라든지 침대에서 공부한다, 누워서 공부한다라든지 소파에 널브러져 공부한다라든지 그건 좋지는 않죠. 학교 분위기를 맞춰줘야 됩니다. 몸이 편한 장소가 있어서는 안 돼요. 정신과 마음이 집중하기 편한 장소가 바로 정답이다라는 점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장소가 왜 중요할까요? 아이들이 그래요. 장소가 왜 중요해요? 공부만 하면 되잖아요. 공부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수영을 하려고 그래요. 바로 물에 풍덩 들어가지는 않잖아요. 뭘 하죠? 준비 운동하는 워밍업을 하죠. 마찬가지로 공부라는 것도 워밍업, 준비 운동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워밍업 준비 운동을 만들어주게끔 우리 뇌를 준비시켜주는 것은 바로 우리 마음을 좌우하는 환경이 중요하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마음은 환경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공부 모드로 돌리겠다라고 스위치를 켜주는 것은 제일 먼저 마음에서 돌려주고 그 다음에 공부 자세로 돌아가기 때문에 장소를 정하는 게 좋습니다. 자, 네 번째, 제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데 시간 좀 체크하면서 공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이들이 독서실을 다녀요. 어떤 아이가 너 독서실 갔대? 그래. 몇 시간 공부해서 3시간 공부했다라고 그래. 와, 대단하다. 그래서 제가 너 3시간 동안 진짜 엉덩이에서 의자 안 떼고 앉아서 공부만 했어? 라고 물어봤더니 그건 아니에요. 아이들이 1시간 독서실을 공부했다라고 1시간 그대로 공부했을까요? 제가 봤을 때는 20분 공부했으면 많이 했을 겁니다. 제일 먼저 딱 책상에 앉아, 아이들 패턴을 그려. 독서에 딱 의자에 앉아요. 그럼 좀 이렇게 편히 좀 10분 동안 푹 앉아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멍하니 앉다가 이제 공부해야지. 10분이 지나고는 공부해야지. 펜을 꺼내요. 그 다음 펜도 뭐 필통을 이것저것 꺼내요. 그 다음 책을 펼쳐요. 아, 뭐 하지, 뭐 하지 하면서 이렇게 쭉 봐요. 그러다가 잠깐 휴대폰 봅니다. SNS. 페이스북을 봐요. 그럼 페이스북 보면서 와, 재밌네 라고 하면서 이거 특히 보다가 15분, 20분 정도 지나요. 공부해야지 라고 그냥 폰을 덮어요. 공부가 될까요? 아니에요. 머릿속에서 뭐가 돌죠? 금방 봤던 재밌는 영상들, 친구들과의 대화 생각 때문에 공부가 안 돼요. 그럼 그때 아이들 뭐 하는지 아세요? 에이, 차 한 잔 마시자 그래서 자판기 가서 커피 한 잔 마십니다. 그리고 나서 앉으면 40분, 50분 시간이 금방 질러버려요. 지나고 나서 자기가 10분, 20분 공부했다고 해서 그걸 1시간 공부할까요? 전혀 아닙니다. 1시간 공부했다고 해서 1시간 공부량은 절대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아이들에게 딱 공부한 시간 타임 워치를 구입했으면 좋겠어요. 정말 자기가 하루 공부한 시간, 개인적으로 혼자서 공부하는 시간은 무엇인지 그 점을 체크를 한번 해보면 아마 깜짝 놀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휴대폰 유혹, 뭐 눕고 자고 싶은 유혹, 멍 때리는 유혹, 심지어 요즘 많이 식탐이 많아서, 왜냐면 먹방이 너무 많아요. 먹방이 많다 보니까 아이들 식탐까지 많아졌기 때문에 아이들이 실질적으로 공부하는 시간은 무엇인지를 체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또한 다섯 번째는 올바른 쉬는 시간은 중요합니다. 스쿨 파워라는 책에서는 이런 표현이 나왔어요. 그대로 말씀드릴게요. 하지만 먼저 할 일을 끝내놔야 한다. 그래야 더 편안한 마음으로 자유시간을 즐길 수 있다. 왜 쉬어야 되는지 그 점을 우리가 분명할 필요가 있는데요. 쉰다라고 해서 뭐 휴대폰 게임하거나 뭐 PC방, 물론 그것도 쉬는 시간이 될 수도 있어요. 그게 뭐 필요치 않다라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공부하는 과정에서 쉬는 시간은 재충전하는 시간이에요. 대신 그날에 할 일을 마무리해야지 재충전되는 거지, 그날에 해야 할 공부량을 마무리 짓지 못했으면 그것은 재충전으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또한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말 경고 하나 해드리는데요. 온라인수업을 듣다가 중간에 쉬어버렸어요. 마무리 짓고 중간에 쉬어버렸어요. 오히려 학습에 역효과가 나요. 그 점 무엇인지 아세요? 배운 거 다 잊어버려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죠? 처음부터 다시 인강을 들어야 돼요. 그거 얼마나 시간 낭비야. 차라리 그 시간에 쉬어버리지. 왜 도로 잊어버릴 것을 다시 중간에 끊어가지고 앞으로 넘어가 들어가는 과정을 왜 반복하는지 그 점을 여러분들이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파울로 코엘로의 마법의 순간이라는 책에서 이 문구를 항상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문구 중에 하나인데 한번 들어보세요. 살다 보면 흔히 저지르게 되는 두 가지 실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아예 시작도 하지 않는 것이고, 둘째는 끝까지 하지 않는 것입니다. 라고 파울로 코엘로는 그렇게 기술하였습니다. 시작이 있으면 반드시 끝이 있는 법이에요. 여러분들이 시작도 안 했는데 끝을 바라서는 절대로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먼저 5분이라도 좋으니 금방 제가 말씀드린 5가지의 방법을 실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